안녕하세요. 바른휀스 대표 도대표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양양의 한적한 시골 마을에 시공을 왔습니다. 오늘 할 시공은 높이 150에 폭 6m 내쪽 접이식 대문과 외문, 그리고 높이 150, 폭 150 합성목재 펜스 시공을 할 거예요. 모두 앙카 시공이고요. 목재 색상은 진밤색이 되겠습니다. 주택 입구 오른쪽으로 해서 지그재그 형식으로 시공을 할 거예요. 합성목재 시공은 총 60m 정도 됩니다. 입구에는 대문을 설치할 거예요. 먼저 대문을 달아줬습니다. 오른쪽 경사가 왼쪽보다 높기 때문에 먼저 오른쪽 대문 기둥을 달고 왼쪽 대문 기둥을 높이에 맞게 앙카볼트로 높여서 기둥 수평을 잡았습니다. 기둥은 사각주주로 고객님이 선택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시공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왼쪽이 주 출입문이 되겠고요. 오른쪽이 차가 들어오고 나갈 수 있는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자, 목재는 전부 가림 시공으로 사생활 보호를 받을 수 있게 시공했습니다. 집과 그리고 대문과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